자, 이런 식으로 text view가 있죠. 여기서 글자 입력하고 지우면 이런 식으로 placeholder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textview placehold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 강좌는 위와 같은 스폰서분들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일단 구글창에다가 스위프트 textview placeholder git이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DevSoul 이분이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영상 잠깐 멈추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어떠신가요? 잘 구현이 되셨나요? TextView는 이제 placeholder를 지원을 안 해줘요. 그래서 그 placeholder 자체를 아예 제공을 해주는 거죠. 일단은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code에서 파일 new project 할게요. 그 다음에 앱을 눌러주시고 textview placeholder라고 할게요. placeholder 튜토리얼 스토리보드를 해주시고 UIKit 해주십니다. 일단 메인 스토리보드로 가주세요. 그래서 제가 place 그 일반 text view를 제가 넣을 거예요. Text field 같은 경우에는 그 오른쪽에 보면 필드 자체에 placeholder 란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placeholder를 둘 수가 있는데 text view는 한 줄짜리가 아니라 이제 계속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런 text view는 placeholder가 제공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Shift Command L 눌러가지고 제가 text view라고 해볼게요. TextView 보이죠? 그런데 저희가 보통 text view를 사용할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뭐 채팅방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보면은 이제 이 text view 자체의 크기를 늘린다든지 뭐 여러 가지 설정들이 필요한단 말이에요. 대충 그냥 다 이렇게 잡을게요. 다 잡은 다음에 제가 안에 있는 내용을 일단 지우겠습니다. 엔터 눌러서 지우시고 백그라운드는 제가 노란색으로 일단 할게요. U창 누르셔가지고 왼쪽 창 누르시고 Shift Command O 해서 view controller 해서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를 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는 my text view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오픈소스를 다운을 받으셔야 되는데 CocoaPod 요거를 복사를 하세요. 복사하셔가지고 프로젝트에서 마우스 우클릭 show in Finder를 합니다. 여기서 터미널 열어주세요. 터미널 여신 다음에 최대 상단 root로 갈게요. 그 다음 cd하고 점 띄어쓰고 해당 프로젝트를 드래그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엔터. 그런 다음에 cd 띄우고 점점 엔터. 그런 다음에 ls 눌러보면 지금 현재 위치로 잘 오게 된 거죠. 이 상태에서 제가 pod init을 할게요. Pod init을 하게 되면 pod 파일이 생기게 되고 ls 누르면 pod 파일이 지금 보이죠? 여기서 sudo vi pod 파일을 합니다.
비번 입력해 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아까 복사한 걸 붙여넣으면 되는데 I를 누르시면 insert mode 되었죠? 이 상태에서 붙여넣기. 그런 다음에 ESC 누르면 insert mode 해제가 되고 콜론 WQ 해서 종료를 합니다. 이런 다음에 pod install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pod 파일에 있는 외부 소스를 다운을 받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기존 프로젝트는 닫아주시고 이 pod 파일과 같이 실행이 되는 통합 환경인 XC workspace 얘를 저희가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픈 하신 다음에 저희 프로젝트 이름 써주시고 탭 누르면 자동 완성돼요. 그런 다음에 XCW까지 하고 탭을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엔터. 그러면 이렇게 오픈이 됐죠? 이 상태에서 저희 프로젝트로 가주신 다음에 import를 해주세요. import UI text view placeholder를 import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my text view를 가져왔잖아요. 여기서 설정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my text view에 placeholder를 설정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제 뭐 my text view의 placeholder 칼라 이런 것도 저희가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걸 제가 칼라 literal로 바꿔볼게요. 살짝 어두운 이런 색으로 바꾸고 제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1로 해서 돌려볼게요. 자, 이제 기다리게 되면 이렇게 뜨면서 지금 placeholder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주 간단하죠? 그 attributed placeholder도 제공하니까요. my text view에 attributed placeholder, placeholder한 텍스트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제공을 하니까요. 한번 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text view에 placeholder를 추가하는 오픈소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들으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